대표님, 여기는 어디입니까?
지금 저는 고양지원에 나와 있습니다.
어, 그 무슨 일 때문에 오신 거죠?
몇 년 전에 낙찰받았었던 토지가 있거든요. 지분 물건이었어요. 근데 공유자들과 협의가 안 돼서 전체를 경매로 넘겼는데 그게 낙찰이 됐습니다. 그리고 낙찰자가 잔금 납부를 해서 오늘 배당을 받으러 지금 법원에 왔습니다.
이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답으로 되어 있었던 물건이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었었거든요. 여섯 명이 상속으로 소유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의 지분이 나왔었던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육분의 일을 낙찰을 받고 공유자와 협의를 하는 중에 형제의 난이 일어났었더라고요. 상속받는 과정에서. 그래서 한 명은 절대 안 판다, 나머지 다섯 명은 팔고 현금화하자. 근데 지분 물건 특성상 모두의 동의가 있지 않으면 일반 매매로 팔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도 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한 명의 지분이 경매로 나왔었던 거고요. 그걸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한 분과는 끝까지 협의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판결문을 받고 전체를 경매로 넘긴 거죠.
그럼 낙찰은 얼마에 받으셨어요?
제가 낙찰은 육천칠백구십만 원이었었고요. 그 당시에 감정가는 일억 정도 됐었었는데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. 좀 많이 아쉽기는 했었죠. 네.
그럼 배당을 받으려면 법원에 와야지 받을 수 있나요?
아, 그거는 아니고요. 저는 가까워서 직접 왔었고, 좀 거리가 먼 곳이라고 하면은 부담이 되잖아요. 그때는 몇 가지 서류를 준비해서 해당 경매계로 보내면은 계좌로 바로 송금을 해줍니다. 한 번도 이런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직접 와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고, 또 시간이 돈이잖아요. 너무 멀리 떨어진 곳이라고 하면은 예, 우편 송부해서 통장 입금으로 받으면 됩니다. 네, 백일 호 입찰 법정으로 왔습니다. 이 안에서 지금 배당이 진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대표님, 이제 어떤 일이 남으셨죠?
이런 배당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법원 보관금 출금 명령서란 거를 받아요. 그 받으면 끝이 아니라 공탁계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공탁계로 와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, 공탁계에서 또 뭐 서류 접수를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은행 가서 돈을 입금을 받는 겁니다. 지금 공탁계에서 서류를 접수를 하고, 서류 접수하면 이렇게 이제 법원 보관금 출금 뭐 지시서 이런 것들을 주거든요. 요거를 가지고 해당 은행에 가면 이제 돈이 입금이 됩니다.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
대표님, 이제 모든 일 처리가 다 끝나신 건가요?
네, 지금 통장으로 입금을 받았습니다. 이제 법원에서 할 일은 끝이고, 수익이 있는 곳에 항상 세금이 있잖아요. 전담 세무사분에게 이런 내용들이라든지 서류들을 전달해 드리고, 이제 또 세금 납부가 남아 있죠. 세금 내는 게 어떨 때는 뭐 아깝기도 하고 또 아쉽기도 하고, 하지만 제가 낸 세금들이 좋은 곳에 쓰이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 기쁨 만끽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재미난 일이 좀 있었는데, 제 앞에 기존 공유자분들이 같이 앉아 계셨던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하고 또 대화를 하면서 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도 안 해보셨으니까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면서 그분들과 좀 대화를 나눴죠. 상속을 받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해결을 해드린 거잖아요. 그래서 수익 생겨서 어, 너무 기쁘다면서 <laughs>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도 기쁘지만 기존 공유자분들의 어떤 속을 뻥 뚫어줄 수 있게 만들어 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. 또 사무실 쪽으로 이동을 해서 수익도 생겼으니 우리 한번 직원분들과 함께 맛있는 걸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